하악 매몰을 시작하겠습니다. 나비치를 물에 충분히 soaking을 해주고 일 차 매몰제인 석고를 섞어줍니다. 그리고 바셀린이 이미 도포되어 있는 함에 일 차 매몰제인 석고를 넣어줍니다. 그리고 soaking한 모형을 빼서 모형의 규격을 맞춘 후에 undercut을 없애고 나온 매몰제를 제거를 해줍니다. 이렇게 뒷부분의 undercut도 없어, 없애줍니다. 지환이가 구멍에 있는 석고를 빼주려고 하였습니다. 이제 초기 경화가 됐을 때 일 차 매몰제를 더 깨끗하게 다듬어 줄 것인데요. 물로 깨끗하게 표면을 매끈하게 다듬어 줍니다. 옆에서 지환이도 일 차 매몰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두둥. <clears throat> 잘 다듬어진 일 차 매몰제를 가지고 왔고 물을 털어주고 하악 이 차 매몰은 퍼티를 일 대일로 섞어서 치아 사이사이에 퍼티를 넣어 매몰재가 들어가지 않도록 퍼티로 모형을 감싸줄 것입니다. 너무 두껍지도 않게 감싸주고 이렇게 퍼티로 감싸게 되면 이 차 매몰을 경석고로 할 것입니다. 그럼 경석고를 조금만 쓸 수 있고 비용도 절감할 수 있고 치아 사이사이에 매몰재를 빼지 않, 빼는 수고를 덜 할 수 있습니다. 교수님이 나오셨습니다. 두둥. 교합면과 절단면을 제외한 부분에 퍼티를 덮어주고 인위적인 undercut을 내어줍니다. 여기서 인위적인 undercut을 내는 이유는 이 차 매몰재인 경석고가 들어가서 흔들리지 않고 더 잘 잡아주기 위함이고, 위함입니다. 이렇게 짜잔! 그리고 분리제를 발라줍니다. 이 차 매몰은 경석고로 모형을 감싸줍니다. 아까 제가 말했던 것처럼 이렇게 하면 비용을 절감할 수 있고 재료도 적게 쓸 수 있습니다. 이렇게 경석고로 이 차 매몰까지 끝낸 상태입니다. 그리고 삼 차 매몰재는 석고로 해줍니다. 기포가 생기지 않도록 두드리며 다 채워줍니다.
쿵쿵쿵쿵. 그리고 뚜껑을 덮어준 후 과잉된 매몰재를 제거를 하여 줍니다. 유아가 V를 하고 갔습니다. 그리고 클램프에 넣어서 완벽하게 조여주고 또 과잉된 매몰재를 깨끗하게 정리를 해주고 제가 쓴 실습 자리를 깨끗하게 정리를 하여 주었습니다. 이렇게 영상으로 다시 보니까 지원이가 저를 되게 많이 도와줬던 게 새삼 너무 고맙습니다. 이렇게 하면 하악 매몰 끝!